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. 여러분, 이 세 가지의 질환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? 바로 한 번 걸리면 평생 관리가 필요한 만성질환이라는 건데요. 우리나라 고혈압 환자만 약 칠백사십육만 육천 명, 당뇨병 환자도 약 삼백팔십이만 팔천 명입니다. 만성질환인데 유병률도 높습니다. 여기에 고지혈증은 급성 심근경색, 뇌졸중 같은 심뇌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 세 가지 질환을 각각 따로 최대 세 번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이 있다면 어떨까요? 안녕하세요. 꽉꽉채운보험 곽은영 본부장입니다. 오늘은 세 번 받는 삼 대 만성질환 보험 제대로 파헤쳐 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삼 대 만성질환, 줄여서 고고당이라고 부릅니다. 왜 이 질환들을 묶어서 부르냐면 이 질병들은 서로 연관성이 높습니다. 실제로 고혈압 환자의 동반 질환을 보면 지질 단백질 대사장애 및 기타 지질증, 즉 고지혈증과 당뇨병이 상위 일, 이 위에 있습니다. 즉, 한 질환에 걸리면 다른 질환이 따라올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만성질환의 무서운 부분일 텐데요. 제가 상담했던 사십 대 직장인 남성 고객분이 계셨어요. 아버지가 당뇨로 고생하셔서 나도 곧 당뇨가 올까봐 불안하다, 이런 말씀을 하시고 보험을 준비해 주셨습니다. 이후에 고혈압 진단을 받고 혈압 때문에 약을 드시고 계세요. 이렇게 만성질환은 아무래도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에게 니즈가 큰 보험이기도 합니다. 오늘 소개할 플랜은 사십일 세 남성 기준 설계했습니다. 보장 내용을 표로 정리를 해봤어요. 먼저 가입 시 의무적으로 들어가는 주계약 사망보험금이 있습니다. 핵심은 바로 선택특약입니다. 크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. 첫 번째, 삼 대 만성질환 치료특약, 두 번째, 삼 대 만성질환 중등도 이상 진단특약, 세 번째, 삼 대 만성질환 중증 진단특약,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심뇌혈관질환 수술특약입니다. 각 특약별로 보장 범위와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보험의 핵심은 특약별로 최대 세 번까지 보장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즉, 단순히 한 번 걸리면 보장받고 끝이 아니라 다른 만성질환이 새로 발생해도 최대 세 번까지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. 구조를 이해하기 쉽게 삼 층 건물로 비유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 층은 치료특약입니다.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 중 하나로 진단을 받으면 약을 처방받아서 드시겠죠? 백팔십 일 이상 약을 먹었다면 보험금이 지급됩니다. 가장 기본적인 보장이에요. 예를 들어 혈압약을 백팔십 일 먹었다면 이백만 원이 지급되는 거죠. 이후에 두 번째 질환을 새로 진단받고 약을 먹으면 삼백만 원, 세 번째 질환으로 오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즉, 한 번 지급하고 특약이 소멸되는 게 아니고 질환이 추가될수록 보장 금액이 커지는 구조입니다.
여기서 기준이 되는 백팔십 일은 연속이 아니라 누적을 기준으로 합니다. 이 층은 중등도 이상 진단 특약입니다. 약을 먹어도 수치가 잡히지 않고 병이 진행돼도 중등도 단계로 진단받을 경우 보장합니다. 이때도 일 차, 이 차, 삼 차 질환별로 보험금이 달라지고 보장금액은 일 차 질환 때 이백만 원, 이 차 질환 때 육백만 원, 삼 차 질환 때 천이백만 원을 보장합니다. 중등도 기준은 기준이 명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당뇨병이라면 당화혈색소 구 퍼센트 이상일 때 중등도에 해당됩니다. 삼 층은 중증 진단 특약입니다. 이 단계에서는 질환이 더 심화된 상태인데요. 중증 기준에 해당이 되면 역시 일 차부터 삼 차 질환까지 각각 보장합니다. 즉 같은 고혈압, 당뇨라도 경과와 심각도에 따라 층별 보장을 받을 수 있게 특약을 구분해 놨기 때문에 각 층마다 최대 삼 회까지 보장된다는 점이 이 상품의 핵심입니다. 이게 바로 꽉꽉 채운 보장이죠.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만성질환의 무서운 점은 합병증입니다. 그래서 심뇌혈관 수술 특약도 함께 들어가 있는데요. 허혈성 심장질환, 뇌혈관 질환 등으로 수술을 받게 될 때 부위를 절개하는 관혈 수술이라면 수술 일 회당 천만 원, 내시경, 스텐트 삽입술 같은 비관혈 수술이라면 수술 일 회당 오백만 원을 지급합니다. 만성질환 보험이지만 심뇌혈관 수술까지 채워서 준비를 했습니다. 또 이 상품은 비갱신형이라 보험료 인상 부담이 없고 구십 세까지 든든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자, 여기까지 들으면 와, 이 보험 완전 좋은데 하실 텐데요. 모든 보험에는 주의사항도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. 가입 시점에 따라 면책기간과 보장금액 차이가 있기 때문에 현재 건강 상태를 잘 고려해서 가입해야 합니다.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병, 만성질환을 자고 일어나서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니죠. 생활습관과 여러 가지 문제 요인들이 서서히 하나씩 쌓여서 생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건강할 때 미리 준비한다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어떤 분께 추천을 드릴까요? 만성질환 가족력이 있으신 분, 그리고 생활습관상 걱정되시는 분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, 만성질환은 누구에게나 올 수 있습니다. 본인 건강 상태와 가족력, 생활습관에 따라 가장 적합한 특약 구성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상담을 통해 맞춤형 설계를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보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 저는 꽉꽉채운보험 가근영 본부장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